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원태입니다. 삐리링! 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이 듀얼트론 미니를 타고 찾아뵙게 됐습니다. 제가 요즘에 타우루스 X를 거의 기다리다시피 해가지고 이 듀얼트론 미니라도 <laughs> 탈 수 있는 게 천만 다행입니다. 우와, 여기 엄청 예쁘다. 이거 구경하러 나온 건 아닌데, 오, 예쁘네요. 자, 오늘은 제가 다름이 아니고 찐 구독자님들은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. 제 앞에 있는 이 카메라, 제가 드디어 새 카메라를 구매했습니다. 와! 네, 아무튼간 이렇게 카메라를 구매를 해가지고 구도도 볼 겸, 그리고 지금 마이크 같은 경우도 제가 굉장히 사운드가 잘 들리게 그렇게 많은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생생하고 깔끔한 그 사운드를 좀 들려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오늘은 어디 쪽으로 가보지? 여러분들께 한 번도 안 가봤던 길 쪽으로 좀 가보고 싶은데, 제가 진짜 이 동네는 웬만하면 그냥 싹 다 돌아봐가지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어. 제가 최근에 이 열선 그립 튜닝하는 거를 방한토시랑 같이 해서 올렸었는데, 이게 단점이자 장점이자 문제가 있어요. 너무 뜨거워. 너무 이거 지금 손이 익어버리겠어요. 이 열선 그립에 감는 스틱 튜브를 한 두세 번 정도는 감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나는 진짜 좀 미지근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줄 알았는데, 이게 무슨 너무 뜨거워서 이 스트레스 받는 건 또 진짜 살면서 처음이네. 뭐야, 여기 올라가야 돼? 아, 저기 힘든데. 정말 말 그대로 킥보드로 가야 되겠다. 이거 이러다가 컨트가 나갈 수 있어가지고 킥보드, 말 그대로 킥보드. 아, 오늘 안 되겠다. 미니 타고 극한 라이딩 한번 가자. 이건 또 진짜 목숨 걸고 가는 건데, 와, 이거 오르막길보다는 내리막길 위주로 해가지고 오늘 진짜 극한의 라이딩 한번 갑시다. 또 극한 라이딩은 참을 수 없지. 오늘 컨트 나가는 날인가 진짜? <laughs> 이거 보세요, 이거. 씨, 이거 발로 차줘야 돼. 진짜 절대 이렇게 타시면 안 돼요. 이러면 컨트가 나가버립니다. 아, 뭐야, 쓸데없이 한 바퀴 돌았잖아. 아까 그냥 절로 빠졌어도 됐는데 한 바퀴 돌자 그냥. 아무튼 방금 제가 올라온 것처럼 이런 미친 등판을 해버리면은 컨트 나갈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 타셔야 됩니다. 아, 요즘에 제가 이 듀얼트론 미니만 타고 있거든요. 자전거 도로도 타고 있고 이렇게 공도도 많이 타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 미니 가지고 공도 주행할 때 너무 무서웠거든요. 근데 이제 계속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니까 또 할만해. <laughs> 그래서 요즘에 이 미니의 맛에 푹 빠져있죠. 근데 이 무서운 건 어쩔 수가 없어. 뒤를 이렇게 많이 봐야 됩니다. <laughs> 극한의 내리막 갑니다. 저기 같은 경우를 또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저게 언덕인지 절벽인지 모를 정도의 그런 곳이거든요.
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경악하실 겁니다. 얘는 지금 브레이크가 밀리거든요. 엄청 밀려요. 엄청. 그래가지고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. 일단 여기만 보셔도 <laughs> 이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딱 보이시죠? 진짜 여기 미쳤습니다. 미쳤어. 등판이. 등판도 그렇고 내리막도 그렇고 진짜 목숨 걸고 가야 됩니다. 항상 내려갈 때마다 심장이 쫄깃쫄깃해. 여기 슈퍼살롱도 브레이크가 밀렸었는데 듀얼트론 미니가 지금 브레이크가 한 개거든요? <laughs> 여기야, 여기. <laughs> 여기 보이세요, 여기? 저희 동네 사시면 여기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. 자, 갑시다. 일단은 브레이크를 엄청 꽉 잡고 있죠. 와, 씨, 잠시만. 오, 브레이크 밀려, 밀려, 지금. 지금 이게 최대 꽉 잡은 거예요. 안 돼! 와, 씨. <laughs> 저기요, 저기. 저기가 진짜 솔직히 어떻게 내리막길이야. 아, 여기 진짜 언덕 미쳤습니다. 올라갈 수는 있는데 컨트 무조건 나갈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제 내려갑시다. 아무쪼록 그 저희 동네가 진짜 언덕과 그 내리막이 진짜 미쳤어요. 거기 지우정밀 사장님이랑 거기 이사님 오셔가지고 저희 동네 한번 보시더니, 아, 진짜 여기는 컨트가 진짜 나갈만 하다 이러더라고요. 저희 동네 좀 뿌듯했습니다. 이 언덕과 내리막이 엄청 많은. <laughs> 제가 맨날 막 이런 데서 타다 보니까 뭔가 그런 댓글도 달리더라고요. 아, 원태님 어떻게 저런 높은 등판을 전동킥보드 타고 올라가세요? 이런데 저도 처음에 못 올라갔죠. 이 바퀴 슬립 나고 막 중간에 올라가다가 엄청 높은 곳에서 이 브레이크 잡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다시 놓고 스로틀을 당길 수가 없어요. 자동차로 따지면은 그 언덕길에서 안 밀리게 뭐 드라이브 놓으면 살짝씩 굴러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되는데 전동킥보드는 브레이크를 잡으면 스로틀 안 먹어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힘듭니다. 무조건 안전하게 가실 거다 하시면은 내려서 끌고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웬만하면 등판에서 멈추지 마라, 멈췄으면 끌고 가라, 뭐 이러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오늘은 진짜 동네만 돌고 있네. 아, 그래, 나 여기 기름값 얼만지 알고 갔어야 되는데 까먹었었는데 오늘 보자. 1839원이었어 저기가? 어씨, 저는 저기 싼 줄 알고 1600원대인 줄 알았는데 1800원대네? 근데 그런 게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차가 없거든요. <laughs> 아, 또 오늘 라이딩 한번 시원하게 하니까 기분이 또 좋네요. 여기 갈비집 이름 바뀌었네?
저기 태릉갈비인가 그랬는데, 제가 저기를 왜 기억하냐면 저희 할머니께서 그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오셔가지고 저기서 돼지갈비를 사주셨거든요. 그래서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아, 또 갑자기 슬프네. 근데 여기 진짜 이쁘다. 이거 보세요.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눈 같은 이쁜 쓰레기 아닙니까? 그리고 또 지금 시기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저런 그 낙엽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거. 이런 거를 막 안 보인다고 그냥 이렇게 훅 지나가시다 보면은 무조건 거기 밑에 맨홀 있거든요. <laughs> 맨홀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포트홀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바로 날다람쥐 하니까 항상 저기로 다니시지 마시고, 또 저기 보인다고 아 예쁘다 하면서 또 저거 밟고 막 남자들 그렇잖아요. 막 물 고여 있는 거 무조건 꼭 지나가 봐야 되고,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진짜 그러다가 날다람쥐 해가지고 저기 턱 날아갈 수가 있어요. 아무쪼록 조심조심 해주시고, 아, 그리고 여러분들 그 블랙박스는 진짜 필수적으로 다시기 바랍니다. 이거 블랙박스는 무조건 필수예요, 필수. 좀 고속 당기니까 좀 쫄깃쫄깃한데, 이 미니도 아예 안 나가는 편은 아니거든요. 거의 그 50cc 스쿠터 정도 급은 나가요, 이 출력이. 근데 이제 스쿠터보다 바퀴가 훨씬 작다는 거, 그거를 진짜 인지하시고 타야 돼요. <laughs> 뭐야, 이거 차가 없었어? 어이씨, 불법 주차를 너무 그냥 차선 한가운데다가 해놨네. 어이씨. 아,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 허리 막 척추 같은 게 좀 아파가지고 한의원에 갔더니 이제 킥보드 타는 자세가 이렇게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그냥 한 개씩 앞에 딱 두고 타잖아요. 제가 이거를 진짜 몇 년간 이렇게 타다 보니까 그게 된 거예요. 허리 척추가 막 휘었다고 해야 되나? 그냥 돌아갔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심한 건 아닌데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이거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두는 자세를 많이 하세요? 이러길래 어떻게 하셨어요? 그러니까 그쪽이 더 다리가 뭐 길고 짧고 뭐 그러한 듯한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대쪽 포지션으로 킥보드를 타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포지션 같은 거 한 번씩 좀 바꿔주면서 라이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그렇게 따지면 듀얼트론 X가 이제 두 발을 다 그 뒤에 딱딱 놓고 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자세가 틀어지는 거를 최소화할 수 있긴 할 것 같아요. 여기 진짜 너무 이쁘다. 여러분들도 이쁜 걸 좋아하시나요? 전 제가 이쁘지 못해서 이쁜 걸 좋아하나 봐요. 아, 이 버스는 좀 추월. 이 버스는 못 참지. 아, 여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비보 좌회전으로 사고 났던 곳. 아, 올 때마다 이거 오금이 저리는구만. 정확히 저기 미싱 싱크 전시 판매 저쪽에서 사고가 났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저기에 놔둔 거로써 아무쪼록. 그래서 여러분들 비보 좌회전 로켓 조심하십시오. <laughs> 진짜. 제가 이 듀얼트론 이글이니까 살았지 이 미니 타고 있었으면은 그냥 아주 그냥 작살 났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타우루스 X 같은 거 타고 있었으면은 차 문을 뚫고 안쪽으로 들어갔을 것 같아요. <laughs> <laughs> 아무쪼록 그렇게 위험하기 때문에 비보호 좌회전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기는 1778원이네. 근데 여기서 가오리역 쪽으로 가다 보면은 1760몇 원인가 뭐 있을 거예요. 그쪽이 더 싸다. 그래서 저희 동네 사시는 분은 가오리역 옆에 뭐 S-오일인가 있거든요. 거기 가셔서 사시면은, 아, 기름을 산다고는 안 하죠. 넣는다 그러지. 거기서 이제 기름을 넣으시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넣으실 수 있다. 자, 벌써 동네를 크게 한 바퀴를 돌고 돌아왔네요, 집으로. 자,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는 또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항상 즐거운 라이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